안 터지지?
아.
치명을 구백 이나 줬는데.
저희 이번엔 깰 수 있습니다.
네 파이팅.
아, 어서오세요, 어서오세요. 화이팅!
오케이.
오케이, 자리 좋아, 자리 좋아.
그 창술 시너지랑 그 워로드 각성기 시너지랑 겹치 그 그
그, 근데 제가 각성기를 보통 그냥 파, 그 바로 넣거든요. 그 파괴를 넣고 넣는 게 낫나요?
어차피 파괴되니까요. 상관없을 것 같아요.
어, 왜냐면 여기에 파괴가 붙어 있어서 각성기에.
아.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 근데
알겠습니다. 근데 방금 보니까 딜이 부족하진 않네요.
네. 아 전혀 돌진.
도발!
나이스! 아 이제 그 황로드다 황로드. 아 달달합니다.
아, 그럼요. 여러분들이 키운 워로드입니다.
<laughs> 아 나이스입니다. 네 조심.
어?
오케이. 이거 내려오시고 현상 어디였지? 현상 나이스.
예, 시련 아카.
백브, 백브.
야!
네.
우와 나이스.
어 나이스.
야!
<laughs>
<laughs>
백브.
예.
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조심, 조심.
아유, 괜찮, 괜찮, 괜찮.
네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이건 빼야 됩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아유, 아유.
창술 어그로 창술, 창술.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.
도발! 아, 두 명이 없구나.
괜찮습니다. 예.
아, 근데 방금 개뽀록이었음. 사실 카운터.
<laughs> 아유 좋죠 그래도.
아이고, 아이고.
맞네 이게. 와 맞네 이게.
어, 뭐야? 이게 왜 맞아?
무적.
자 이 아래로 가세요 아래로. 제가 위에 있을게요.
네.
예. 아, 물약 큰일 났다.
이번에 지혈 타임입니다.
이번에 벌써 두 개 썼다.
아 하나다.
여기 파랑색.
아이고 마침 눈앞에 보여서. 제발 노란색이어라.
제발 초록. 아, 오, 오, 오.
오 노란색! 던져요, 던져요 바로 그냥.
던져, 던져, 던져. 아하!
나이스!
어.
좋아요.
오케이 나이스. 아 한 갠데 잘 피 잘 됐네요.
어.
나이스 도발.
도발요.
두두두두.
창술업으로.
아니요, 저는 다 잘 어울립니다. 카멜레온이시. 무적, 무적!
이 번. 어.
페로몬!
어 페로몬, 페로몬, 페로몬.
어야, 야, 야, 야.
<laughs>
오자마자 도발요!
네.
하하!
창영진 삼 초, 이 초, 일 초.
아이고.
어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나이스!
아이샤.
아.
백프.
으아! <laughs> 어이, 무서웠다.
오케이, 나이스. 괜찮습니다, 괜찮습니다.
예.
아, 창영진이 안 맞았다.
아이고, 이건 안 된다. 아유, 이거, 저, 저, 저 빠졌다 올게요.
됐습니다. 네.
그래도 중간에 가서 도발 정도는 할 수 있는데, 그거임. 면역임.
아이고, 아이고.
어 뭐야?
어, 뭐야? 어?
왜요? 끊었어요?
네네, 물약을 드셨는데 체력이 더 달아지셔 가지고.
아.
<laughs> 이상하네.
버그인가?
그러게요. 아니면 엄청 세 엄청 세게 맞으신 걸 수도 있어요. 이번에 딜타임 아닙니다.
아유, 씨.
아, 그거, 아, 나 그거, 나 그거 있지. 카운트 있는데 왜 계속 뺄라 그러지? <laughs> 그죠?
무적, 무적, 무적.
제가 오른쪽 갈게요.
딜 안 보는 타이밍이요?
네, 제가 오른쪽 갈게요.
네. 초록색.
백.
저 던질게요.
네.
던졌어.
던졌습니다. 노란색.
노랑색, 노랑색.
색깔이 안 보인다. 여기 있다. 자, 푸시 던져주세요. 오케이, 나이스. 이거 딜타임 아닙니다. 굿.
도발.
나이스.
나이스.
이거 어글자 움직이지 마세요. 이거 계속
네.
예.
빙글빙글 돌아요.
아니요, 거의 다 깼어요, 아까.
엠.
바뀌었어요.
도발!
나이스. 네, 천상 아끼세요. 이거 곧 도망가요.
이 점 구 퍼센트. 근데 그 판 페로몬 실수로 못 던져가지고.
<laughs>
아, 누구냐.
<laughs> 아, 이 정도 서사는 있어야지.
자, 던졌습니다.
무적, 무적.
어, 어, 페로만 던졌습니다.
왜?
네.
<laughs> 자, 바로 천상 주세요.
도발?
아, 저거 진짜 가는 거 봐라.
도발! 빨리 면역임.
빼주세요.
뺄게요. 딜타임.
어, 실수 없으면 깨요.
오, 히트 나이스.
일어나.
빼주세요.
자, 빼주세요, 빼주세요.
어, 이거 빼고 옴, 이거 빼고 옴. 빼고 올게요. 저 뺐음.
그냥 먹어버린 것 같아.
도발요.
나이스 도발. 오케이, 나이스 천상.
아니, 몇 번을 노는 거야? 백번.
와.
아! 따라가 버렸다. 아, 씨.
괜찮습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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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습니다.
아, 너무 길어.
뺄게요, 그냥. 이거. 조심. 이거 왼쪽으로 빼죠. 제가 아니다. 예, 딜 하시죠, 그냥. 아, 어디 가지? 아, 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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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 이거 너무 위험해요, 저기. 제발 와라.
번.
오케이. 나이스, 그지.
도발.
무적. 이번엔 딜타임이에요. 제가 오른쪽 갈게요.
예, 예.
왼쪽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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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, 하나.
하나, 하나.
하나, 하나. 아유, 야! 초록색 멀다. 초록색 멀다.
제가, 제가, 제가 얘 먹을게요.
아유, 왜 파란색이야, 이거.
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시간 충분해요.
아, 막아주세요.
맞아줄게.
아! 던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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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졌어.
파란색 막아주시고. 파란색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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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바로, 바로.
나이스.
나이스!
오케이.
나이스 육백만.
오케이. 깔끔해요, 엄청 지금. 물약도 다섯 개나 있네. 나이스.
도발, 이 새끼야.
오케이. 타이밍 나이스.
아이고.
창술옥으로. 바뀔라나? 오케이, 시도님 어그로. 아,
페로몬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페로몬.
다음부터 제가 페로몬이죠?
네네네.
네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오자마자 도발요?
네.
근데 어 나 원래 한 암수 하나 남는 게 맞는 건가?
아니, 던지셔야 되는데요? 한 번 안 던지셨나봐요.
다 왔다, 다 왔다.
네네. 가능합니다. 충분히. 오, 벌써 떴어요, 이거.
저주, 저주, 저주! 저주 푸세요, 저주 푸세요.
오, 벌써 떴어.
어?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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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, 뭐야. 자동, 자동 풀렸네?
아, 씨, 도발.
어.
구 분 때 지금 떴어요. 이거, 이거 그냥 클각이에요.
예. 와, 뭐야.
하지 마세요. 무리하지 마세요. 아, 이게 왜 맞아?
아이고, 아이고. 야!
와 쉴드 너무 너무 달다.
예, 아. 제발 이상한 짓만 하지 마, 나한테.
아, 도발 안 들어감. 시너지만 들어갔어요?
아, 늦, 늦, 늦은 평인지. 아. 뭐,
카운터.
아유, 카운터 내가 할 수 있는데.
모이세요, 모이세요. 바드님한테 가세요, 바드님한테 가세요, 바드님한테 가세요. 오케이. 조심, 조심, 조심.
아이고! 빼고 올게요, 빼고 올게요.
빼주세요.
아유, 나 왜 정가 하나 남았어, 벌써.
빼세요, 빼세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지금 데카 풀이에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, 이거.
무적, 무적. 페로몬?
페로몬
아니, 아니, 아니.
어, 예.
시동님, 아니, 아직, 아니, 이거 아니에요, 이거 아니에요.
딜 여기서 뭐 나요?
아니, 아니, 이번에 안 몰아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선택이에요.
노랑 여기 있어. 빨리 던져. 초록이면 바로 갈게요. 아, 아니다.
아유, 까비.
땡이가.
파랑 혹시 준비되셨나요?
네, 준비됐습니다. 모여주세요.
아, 버리, 저 안 버리, 저 안 던질게요.
네, 버-, 네, 안 던지시면 됩니다. 네, 나이스. 안폭. 안폭 준비.
어 안폭 던졌어요.
예. 뭐야, 왜? 아, 오케이.
도발! 아유, 뭐야.
아, 이게, 이게 그거 된 이유를 알겠네. 천상에 맞출 때요, 그냥. 어, 기다려봐. 아, 오케이, 나이스.
예.
아, 알았구나.
저주. 저 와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자, 시도님 페로몬.
오케이.
페럼
던져주세요.
이야!
오케이, 됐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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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
페로몬!
우후!
어헐!
이번에 질 몹니다.
오, good!
빼주시고.
뺄게요. 아 근데 좀 잘못 간 것 같은데. 저 어그로 저예요.
네.
예.
인파님 지금 물약 없으세요?
도발!
네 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도 물약 하나 남았어요.
나 아드 빨아야 돼 가지고 그때 먹으려고.
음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.
아직 풀덱합니다, 저희.
저주.
어 저 예. 저 저 아 저 저주 떴던 거 아닌가?
왜요? 예, 예, 썬더, 예, 비볐어요, 비볐어요. 사라졌습니다, 사라졌습니다.
오! 예, 예.
이번에 질 보면 끝날 것 같은데, 그냥?
이야! 도발!
나이스.
자, 천상 계시면 바로 친해져 볼게요. 조심, 조심, 조심.
백프.
또 조심.
오케이.
아, 하필 이게 나오네.
아!
조심.
넬라쓰기 너무 잘, 어, 저주, 저주! 저주! 저주!
오, 조심 비비시고.
오케이, 비벼요, 비벼요, 비벼, 계속 비벼! 왜 안 비벼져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아 그냥 빨아야겠다.
어이, 어이, 어이.
어. 무적,
어,
그, 한,
무적.
무적, 무적, 무적!
위로 올라
물약, 물약 몇 개 있으세요?
올라가요, 올라가, 올라가!
인파님?
저는 없어요.
이거 아드 드실 수 있어요?
네. 하나, 하나, 하나예요.
아, 하필 하나냐. 어, 파란색!
파란색 던질게요.
제가 들게요, 제가 들게요. 아이고.
어, 여기 파란색.
나 뭐하냐. 네네, 들었어요. 이거 비벼주세요.
야!
혹시 모르니까.
야!
야, 던졌어요.
초록색.
노란색 아니, 아니, 아니요. 파
아!
노란색 비벼주세요.
아!
어.
어, 초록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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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색. 딜 볼게요.
노란색 비빌게요, 비빌게요.
기다려요, 기다려요. 비벼주세요, 비벼주시고. 오케이.
으아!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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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이거 하고. 조심, 집중하시고, 집중하시고.
으아, 뭐야? 야!
비벼!
된 거죠?
네. 거의 다 잡았는데, 이거?
아드가 안 빨린 건가?
어.
아마 체력, 일정, 일정 체력 없으시면은 빨리 거예요.
어! 아!
아.
궁극기 쓰셨죠?
네.
다음 날개 때 아드 쓰세요.
님들! 님들!
네.
바로 도발!
오케이.
<laughs> 가자, 가자!
<laughs>
어 저주, 저주.
오케이. 예, 두 분 비비시고.
안돼, 저주!
풀었어요, 풀었어요.
나이스!
오케이.
보여, 보여! 보여!
이거 시도님 죽으시면 안 돼요. 그거 페로몬.
아!
페로몬 준비, 페로몬 준비.
오케이, 오케이. 야!
가라. 가라.
페로몬, 페로몬, 페로몬.
무적, 무적! 페로만, 페로만! 페로만! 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저 이제 죽어도 됩니까? <laughs> 오면 도발!
<laughs> 이거 날개 때 암수 던져주세요.
도발!
날개 때, 날개 때.
네. 아 저 암수 저 없어요.
암수, 하드니 암수 던져주세요. 이따가. 돌진. 와, 겁나 아파.
아.
오오오오!
날개.
던져주세요, 암수.
어 나이스.
나이스!
와! 샤! 나도 시련아카!
아,
나도 시련아카 잡았어! 아!
아 그래도 노데카가 네.
나이스. 아.
아!
아.
아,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. 아.
와, 나이스입니다.
와, 나도 아까 이게, 아, 아쉽겠다. 찬란하게 빛나는. 아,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삼 분이나 남겼네.
엥?
야.
왜?
아, 창설하십시오, 다들.
어, 잔열?